안녕 여러분들, 코코입니다. 오늘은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
네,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?
코코입니다.
나이가 어떻게 되나요?
9살입니다.
좋아하는 뭐 동물 같은 게 있나요?
끼요.
싫어하는 동물이 있나요? 아니면 싫어하는 거?
나 싫어하는 거요? 책이요.
그러면 잘하는 거.
피아노, 춤, 노래.
음, <laughs> 에이, 그래도 하나만 해주세요, 그래도.
안 부를게요. 그럼 피아노를 칠게요.
네.
이거 아무나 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래도 한번 다시 해보세요.
<laughs> 잠시만. 여기까지만 할게요.
네.
했어요?
네. 어, 못하는 거 있나요?
몰라요.
학교는 어디 다니나요?
현동초등학교요.
몇 학년 몇 반인가요?
아까 말했잖아요. 2학년이라고 말했잖아요.
몇 반?
5반이요.
아, 그러면, 지금 하고 싶은 게 있나요?
아이돌이요.
네?
아이돌이요.
아이돌이요. 그러면 아이돌 말고 또 하고 싶은 거 없나요?
피아니스트.
피아니스트. 그래도 둘 중에 더 하고 싶은 게 있나요? 더 끌리는 거?
피아니스트.
아, 피아니스트.
화가도 되고 싶어요.
화가도? 아, 근데 그 셋 중에서 그럼 피아니스트가 좀 더 되고 싶어요? 좀 더 끌려요? 음, 그러면 좋아하는 친구가 있나요?
친구 말고 동생도 돼요?
네, 동생 돼요.
네.
이름이 뭐예요?
토토요.
토토.
유튜버 이름이에요. 저랑 같이 찍은 애예요.
그래요. 어, 자, 좀 귀 뚫으신 것 같은데?
잠시만요.
혹시 귀 뚫으신 것 같은데 언제 귀 뚫으셨나요?
8살쯤에 들었어요.
8살쯤이요? 그래요. <laughs> 이제 한번 끝내볼까요?
몰라요.
<laughs> 시작.
오늘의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